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코 냥코 플래티넘 뽑기 다이전쟁. 그렇습니다. 플래티넘 뽑기 다이전쟁. 이거 이번 십 주년 이벤트로 공짜로 한 장 툭, 어, 무심하게 그냥 툭 던져준 플래티넘 한 장 좀 뽑아보도록 할 겁니다. 자, 뭐 다들 뭐가 나오셨습니까? 음, 뭐가 나오셨어요, 여러분들? 뭐 안 뽑았던 분은 내가 한 번 본 것 같고, 백호, 아 <laughs> 젠장, <laughs> 악사, 간호사, 리린, 젠장, 아시란, 시리우스, 젠장, 페룡, 아, 야, 페룡이 최고다. 지금 말한 것 중에 아니다, 간호사가 최고긴 하다. 어. 아, 퀘스트, 아, 퀘스트, 크, 미쳤다. 나는 솔직히 페룡보다 퀘스트가 더 극혐이라고 봐요. 어. 간호사는 그냥 있는 듯 없는 듯한 어, 느낌이고, 그냥 내가 이중복 때문에 간호사를 싫어하는 것 뿐이지, 간호사는 그냥 그냥 그래 그냥 귀엽기라도 하잖아. 와, 퀘스트는 이건 뭐 뭐 어떻게 해야 되냐? <laughs> 어, 어떻게 해야 되냐? 어. 아, 그렇죠. 그건 그래. 솔직히 뭐 퀘스트나 페룡이나 뭐 간호사나 뭐 어, 거기서 거기지. 어, 그렇긴 함. 어, 뭐 누가 <laughs> 누가 더 좋네 안 좋네 따지는 것도 솔직히 어, 그렇긴 하다. 어. 지룡? 근데 몰라요. 나는 지룡 그 돼지국밥 어, 좋은 기억이 있어서 그런가 나는 모르겠어요. 어. 난 지룡은 그렇게 솔직히 페룡 페룡 간호사 퀘스트보단 낫다고 봄. 어, 어, 꼬리곰탕, 어, 곰탕, 곰탕 좋아하기 때문에 어, 나는 호감, 호감이에요. 어. 그냥 이렇게 늦게 시작하신 분들이 이제 워낙 옛날 캐릭터다 보니까 어, 좀 그거에 대해서 좀 안 좋은 느낌이 뭐, 어, 있으신가 본데, 저는 그 초창기 때 꼬리곰탕 잘 썼습니다. 어, 꼬리곰탕으로 아주 그냥 어, 그냥 어, 그냥 서킹샷. 어. 아, 죄송합니다. <laughs> 어쨌든 어. 저한테는 좋은 기억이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어. 자, 그래서 저는 어, 뭐 항상 이제 풀티 뽑을 때마다 흑슬리 나왔으면 좋겠어요. 어. 물론 속마음은 아니겠지만 어, 그냥 말이라도 이제 흑슬리 흑슬리 이렇게 얘기들 해주시는데, 전 솔직히 이제 흑슬리는 기대도 안 하고, 아, 아까 지금 시청자 여러분들이랑 얘기도 했지만 흑슬리가 나오, 지금 나온다고 해서 내가 지금 플레이하는데 확 좋아진다 뭐 이런 느낌도 받을 것도 아니고, 그냥 차라리 차라리 지금은 그리폰이 더 좋다. 왜냐면 나 이제 노가다 할 때 그리폰이 없어서 좀, 좀 시간이 더 걸리는 스테이지들이 있으니까, 음, 차라리 지금은 그리폰이 더 낫다. 어, 그래, 차라리 아니면 뉴절먹이라도 나중에 이제 삼 단 진화 때 떡상할 가능성이 있는 뉴절먹이라도 어, 이렇게 나와주면 좋겠다. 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십 주년 영상을 찍고 난 다음에 이제 이어서 플래티넘 뽑기 영상을 녹화하고 있는데, 음, 좋네요. 어, 이 십 주년 영상 찍을 때는 없던 사람들이 지금 많이 들어왔어요, 지금 방송에. 어, 그렇기 때문에 전을 좀 굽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누가 끝까지 남아있나 볼 거야. 어, 누가 끝까지 남아있나 볼 거야. 어. 자, 다른 얘기 더 해봅시다. <laughs> 다른 얘기 더 해. 어. 더 해, 이 녀석들아. 너희들 이거 끝나면 나갈 거잖아. 어. 어, 오랜만에 그래 십 주년인데 그래 한번 보자. 누가 누가 오래 버티나. 어? 그러니까 유튜브 시청자분들 걱정할 필요 없어요. 유튜브 시청자들은 어차피 건너뛰기 하면 되니까 <laughs> 그냥 어 이렇게 이렇게 플레이어바 쭉 넘기면 되니까 어 그냥 결과만 보시면 되니까. 그리고 누군가 댓글에 또 이제 어 얘 이 새끼 점군 놈다, 야 여기 이거 이 여기 누르시면 바로 뽑기부터 보실 수 있어 이러면서 다 이제 다 알아서 하신다고. 어 유튜브 형님들은 어 알아서 하신단 말이야. 어 근데 생방은 지옥이다. <laughs> 아, 이 새끼 언제 뽑음? 어 언제 뽑음 이 새끼 언제 뽑음? 하면서 여기는 내가 진짜 눌러야 되거든. 어, 안 누르면 못 보거든. 어, 유튜브 형님들은 이게 알아서 이제 넘어, 넘어가고 이제, 어, 다 좌표 찍고 하는데, 어, 여기는 안 되거든. 어. 어. <laughs> 그래서 언제까지요? 어. <laughs> 어. 기다려봐. 어. 지금 이제, 어? 계란, 어? 전분 냄새 좀 올라오고 있으니까 좀 기다려봐. 어. 음. 깨면서 가장 최악이었던 거요? 아, 그건 뭐 물어봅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정해줬잖아. 어. 여러분들이 정해줬잖아요. 어. 맨날 뭐 영 점 칠오 오징어 고시다. <laughs> 영 점 이오 오징어 고시다. 어, 여러분들이, 어, 해줬잖아. 어. 나의 지금 내 영상 길이에 대해서 이제, 어, 딱 여러분들이 이제 기준점 정해줬잖아. 어. 아, 솔직히 그렇게, 그렇게 최악으로 갈 스테이지는 아니었는데, 진짜 여러분들 이제 아시다시피 내가 이제 마음이 꺾였잖아. 어, 꺾이고 나니까 이제 그게 집중이 안 된 거야. 어, 그렇게까지 갈 스테이지는 아니었어, 솔직히. 근데 음, 내가 이제 마음이 꺾인 상태고 막, 하, 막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막 하기도 싫고 막, 아, 그냥 빨리 대충 하고 치워버리고 싶은데 <laughs> 이제, 어, 온갖 게 이제 지겨운 상황에서 이제 막 그게 걸려버리니까 이제 거기서 이제 그게 간 건데, 다행히도 여러분들이 되게 좋아해줬고 나의 이제 영상 길이에 대한 기준점이 됐기 때문에, 어, 저는 오징어 고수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여러분들이 느낌이 다른가 봐. 뭐냐면 이제 저거 옛날에는 캐릭터가 없었으니까 그때는 그렇게 오래 걸려도 이제 이해가 되는데, 이제 오징어 곳은 도대체 왜 <laughs> 오곳은 왜 저렇게 걸렸을까 이제 이해가 잘 안 되시나 보더라고. 어. 어, 옛날엔 캐릭터가 없은 상태에서 그 정도 시간 걸리는데 그래도 잘했다 그랬어 그때는. 어, 근데 이제 오징어 곳은 도대체 왜 <laughs> 왜 저럴까, 왜 이랬을까, 어, 좀 이해가 좀 안 되시나 보더라고. 어. 제일 도움됐던 캐릭터 그딴 건 없어요. 어. <laughs> 그딴 건 없음. 어. 그냥 그냥 냥코는 어. 그냥 뭐 이게 캐릭터에 이렇게 애정을 쏟을 만한 게 아니라고 저번에도 얘기했기 때문에 어. 어느 한 캐릭터만 딱 좋아해서 좋아할 만한 캐릭터는 그런 류의 게임은 아니야, 이 게임은. 어. 음, 그런 류의 게임은 아닌 것 같고, 어. 음. 애정을 쏟을 만한 건 없고, 뭐 많이 내가 자주 쓰는 캐릭터가 있을 순 있어도 좋아한다? 도움이 됐다? 이런 거는 좀 음, 없죠. 어. 자, 어, 좋다. <laughs> 지금 살짝 이제 뒤집기, 이제 다음 반대편은 전 뒤집기 직전이다. 어, 좋다, 좋다. 어. 자, 전 이제 반대편 한쪽 구워졌다. 이제 어, 반대편 남았다. 더 늘어나라, 더 늘어나라. 어. 구우면 구울수록 늘어나는구먼. 어. 아주 좋다. 이게 아마 이제 미리 보기 화면에 떴겠지. 이 플래티넘 뽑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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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지금 화면이 어. 이제 보고 들어온다. 이제 들어온다. 가차는 못 참지. 어. 아니 캣맨은 캣맨은 내가 얘기했잖아. 캣맨은 내가 싫어하는 캐릭터 싫어해서 안 쓰는 게 아니에요. 어. 내가 한참 예민할 때 이 내가 댓글에 요즘 댓글에 그거 어 왔다 내간식 쓰는 애 한 명 있어. 걔가 나한테 그런 거야. 캣맨 안 쓰면 후반 힘듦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때 내가 되게 예민할 때였거든. 엄청 예민할 때인데 어 그런 말을 딱 던지니까 어 그래? 그거 없이 겜. 나 이제부터 어 없이 겜. 그래서 없이 깼어요. 어 그래서 안 쓰는 것 뿐이지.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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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풀어줄 때도 되긴 했어. <laughs> 어 캣맨 풀어줄 때 되긴 했음. 어 그런 말을 하필 예민할 때 나한테 던져버려가지고 내가 안 쓰는 것 뿐이지. 어, 캣맨을 싫어하는 건 아닙니다. 어, 캣맨이 싫어서 안 쓰는 건 아니에요. 어. 아, 본의 아니게 근데 이제 이거 십 주년 이제 뒤풀이 영상이 됐네. 어, 플래티넘 뽑기에서 전 구우면서 여러분들 궁금했던 거 이렇게 물어보고 좋네. 어, 전 잘 구웠네. 어, 맛있네. 어, 고소한 내 올라오지. 어.
아니, 이제 루자 나오기 전, 한참 전이었어 그때. 어, 루자 나오기 한참 전이었음. 그래서 나는 그래가지고 했는데 처음에는 자기한테 한 얘기인지도 모르더라고 걔가. 나중에 이제 안 거야. 그래서 아, 이제 이놈 새끼는 떠나겠다. 음. 그래도 이제 생방에는 기웃기웃 안 거려. 근데 이 새끼가 이제 생방에는 안 오고 유튜브 댓글에다가 <laughs> 이 새끼 왔다 내가 이 새끼 지랄하고 있어 이 새끼 이거. 어, 내가 개빡쳐가지고 어, 안 씀 이랬는데 어, 생방에 안 오고 어, 댓글에서 활동을 하더라고. 나 이제 와, 이건 대단한 놈이구나. 그냥 뭐라 하지 말아야겠다. <laughs> 어, 그래서 그냥, 그냥 유야무야 넘어갔음. 어, 대단한 놈이다 이놈. 어, 인정했음. 어, 대단한 녀석. <laughs> 나 같으면은 어, 아우 야 꺼져 나도 안 봐 이러고서 이제 나가서 갔을 텐데 어, 꺼져 아우 존나 소갈머리 보소 이 새끼 이러면서 그냥 어, 넘어 이제 안 봤을 텐데 떠나갔을 텐데 어, <laughs> 거기 댓글창에서 활동을 하더라고. 그래서 아, 야, 넌 대단하다. 어, 인정. 어. 아, 일 호 팬이 아니죠. 어, 나중에 온 사람이야 그 사람은. 어. 나중에 와서 도움을 많이 줬어요. 어. 내가 이거, 이거 너무 이제 지겹고 하기 싫고 연구하기 싫고 이럴 때 한참 그 대신 연구해주고 내 덱 구성 가지고 막 덱 짜주고 막 이랬던 사람이라 음, 도움 많이 됐지. 자, 이제 뭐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슬슬 채팅창 보니까 이제 슬슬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녹아내리는 듯한 느낌도 들고 나도 더 이상 할 얘기도 없고 어 이제 이제 슬 갑시다 이제. <laughs> 채팅창 보니까 이제 슬슬 이제 사람들이 지쳐가는 게 이제 보임. 어 슬슬 이제 아 지친다, 어 지친다 이러면서 음. 음. 아니 이제 많고 적고 떠나서 그냥 지쳐가는 게 보임. 어, 그냥 딱 느낌 와. 이 정도, 야, 이 정도 십 년 됐으면 이제 여러분들 마음 속속들이 다 알고 있음. 어. 자, 이제 가자, 들어가자 라고 할 줄 알았지? 어. 커피나 한 모금 마시고. <laughs> 까나? 안 깐다. 아빠 아직 안 잔다. 어. 키스포키! 아수라! 바이바이타!
아, 그, 여러분들, 그게 할 말이야! 새끼들아. 십 주년이야, 십 주년. 십 주년의 윈디는 아니지. 아무리 사 단 지나고 나버리고 사기고 나발이고. 아, 짜증난다. 어쨌든 또, 어. 아, 맞다. 근데 맞다. 여러분들도 뭐, 어, 잘 뜬 사람 없구나. 오케이. 어. 어, 그래요, 그래요. 어, 그래, 같이 위로합시다, 서로. 어, 서로 같이 토닥토닥. <laughs> 어, 서로 같이 토닥토닥. 어, 서로 위로해주면서, 어, 여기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뽑기에서 만나요. 유바!